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미쉐린타이어 에너지 세이버 AS 2155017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쉐보레 볼트라는 전기차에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그 타이어죠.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 타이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어렵사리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뭐 한 80% 이상 90% 정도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이 타이어도 마찬가지 이렇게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드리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실란트 빵꾸가 나면 자가로 메꿔지는 옵션이 들어간 타이어입니다. 이렇게 실란트 들어가 있고요. 모르신 분들 또 왜 저기다가 이런 걸 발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닙니다. 옵션입니다. 2155017이고요. 에너지 세이버 AS 미쉐린 아저씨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오샤 언제 나온 것인가 보시면 21년 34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일부러 레저왁스를 뿌리지 않았어요. 예, 보시면 뭐 어디 갈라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지, 지금 제가 이걸 누르고 있는 거예요. 좀만 누르면 타이어 갈라진 것들 다 보이는데 전혀 그런 거 없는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에너지 세이버 AS. 아이고 숨차라. 제가 요즘에 살이 쪄가지고 좀 숙이면 숨이 차네요. 21년 33번째 주 나온 타이어네요. 뭐 지렁이 그리고 옆구리 수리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부러 레저왁스를 뿌리지 않아도 될 정도의 타이어다 보니까 일부러 뿌리지 않았고요. 날것에 그것으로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사랑하시는 분들, 이 타이어 사랑하시는 분들 금방 전화 주셔서 금방 나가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서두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제 전화번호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